안녕하세요. 뉴스 빠르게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그럼 오늘 내용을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.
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에는 예비부부 천둥과 미미를 만난 시누이 산다라박과 박두라비의 이야기가 담겨졌습니다. 이날 산다라박은 동생 천둥이 데뷔 전에는 생일 선물로 누나들에게 다 쓴 건전지 등을 줬다고 과거를 회상하다가 그때 제일 핫한 패딩인데 수량이 많지도 않았다. 어떻게 그걸 알고 샀는지 척 정산받고 산 것 같다. 그때 많이 울었다라고 울컥하면서 이야기하였습니다. 박두라미는 언니가 계속 울 것 같다고 걱정하며 언니 아기 때 울보였다. 지금보다 더 몸이 약했는데 잠도 못 잤다며 산다라박에 대한 과거를 회상하였습니다. 산다라박은 거의 일 년 동안 못 잤다고 이야기하면서 박두라미가 열다섯 살, 천둥이 열세 살 때 필리핀에서 활동을 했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산다라박은 우리 집은 가난했고 돈이 필요했다. 전 많이 어렸는데 엄마도 일을 나갔다. 저는 집에만 있으면 동생을 돌봐야 했다고 이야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박두라미는 언니 속마음을 물어본 적이 없는데 힘들 때 어떻게 견뎠는지 걱정을 많이 했다고 이야기를 꺼냈고, 산다라박은 그만둘 수 없으니 그냥 버텼다. 엄청 힘들었다. 그래서 많이 울기는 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. 미미 또한 얘기 많이 들었다. 천둥이 이제 큰 누나 짐 내가 많이 덜어줘야 한다고 이야기했고, 이에 산다라박은 결국 눈물을 흘렸습니다. 천둥은 산다라박이 제이의 엄마 같은 느낌이다. 그래서 저와 작은 누나들에게 눈물이 많은 것도 본인이 엄마의 마음이라 그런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서 미미를 만나고 결혼 과정을 진행하다가 나도 한 가정의 가장이 되는구나 생각을 하며 더 깊게 생각을 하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.